같은 사람 계속 만나면 재미없기 때문에 나갔습니다. 승패는 상관없기 때문에. 이게 로사는 캐릭터랑 장비 수만큼 그 사람마다의 그 창의적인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물론 그 뭐랄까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정신을 못 차리네. 그 뭐랄까 그 메타에 맞게끔 좀 효율성 때문에 조금 비슷해지는 감이 없잖아 있지만 느려. 그런 게 없잖아 있지만은 그래도 자세히 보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. 가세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 <laughs> 어우, 어우, 들어가세요. 무슨 그냥 박아버리기 개손해죠 이러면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 들어가시라고요. 들어가세요. 어디 가세요? 일로 오세요. 펑이요. 우와! 이거 안 맞네. <gasps> 맞아 뿌로띠. 아, 나 무슨 썼구나. 깨비. <gasps> 지뢰를 깐다고? 저 스페셜 지뢰 아니고 일반 지뢰인 거 확인했죠? 어림도 없지. 이 지뢰 장인에게 말이야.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좆됐다. 해위리. <laughs> 마, 지뢰 뜨겁나? <laughs> 오, 살라 잘해. <clears throat> 아, 안 낚였네. 내 눈에 보이는 모든 지뢰는 나의 것이야. 알겠습니까? 메롱? 걸렸쥬? 딜교 게이득. 무수값 했죠 이러면. 아씨, 좀 더 안 맞는 거 봐. 아! 이코? 어? <clears throat> 때려줘, 때려줘. 그렇지. 어, 짧았어. 아, 씨발. 웃어? 어떻게 죽고 싶니? <laughs> 무수 박아버리네. 안 돼! 똥물만은 안 돼! 안 돼! 똥물은 안 돼요! 냠냠. 무기만 있으면 되거든요. 살았다, 일단. 아! <laughs> 개봐. 은편님 프리 들고 저렇게 빡게 마는 건 처음이라고? 이게 빡게 마는 걸 보이냐? 너는 좀 내가 더 많이 괴롭혀놔야겠다, 레아야. 아직도 나를 파악을 못하니. 길드의 형을 봐라야. 아이고, 레아야. 책 좀 읽고. 형들이 그냥 속이 탄다, 인간아. 아, 레아 니가 공부 잘한다 그랬나? 전교 10등 안에 든다 그랬나? 너 맞지?
아닌가? 아니구나. 공부 좀 해라 이씨. <laughs> 아! 아이, 친구기 하려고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 아! 어우, 구드러 갚아주네 인간이. 총알 없지롱. <laughs> 저 뭐 하는데? 뭐 한 거지? 유감. 무기는 살려드릴게. <laughs> 무기는 살려드릴게. 빨리 와야 될 텐데. 빨리 와야 될 텐데. <laughs> 빨리 와야 될 텐데. <laughs> 트레비스 마이 월드 열려버리면 큰일 날 텐데. 뭐 하는 거야, 저 친구? 주작디. 주작디. 어서 오시고. <laughs> 써들아. <laughs> 너 빨리 오라 했죠? 예? 사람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예?
근데 살라딘 잘해. <clears throat> 내가 볼 땐 복귀 유저나 부캐 같은데? 스타일이 또 좀, 옛날 스타일? 하나 더 있는데. 깨고 싶지? <laughs> 깨면 또 깔아야지. 또 깔면 되지. 메롱? 안 맞지롱? 깨면 또 깔면 되지. <laughs> 또 깔면 되지. 메롱? 안 맞징? 또 깔면 되지. 터졌지롱. <laughs> 쿠쿠로 빙풍? 아우, 왜요? 와우, 와우, 따라온다고? 이 사람이요? 근데 이거를 계급으로 판단하는 게 조금 무리가 있는 게 옛날에는 계급이 낮을 수밖에 없었고 요즘에는 계급이 높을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그래요. 계급으로 판단하기 좀 그렇고 옛날에 좀 했던 사람으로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왜냐면 옛날에는 몬던이나 이런 것도 없었고 레이드도 없었고 해봤자 뭐 해골? 해골 하나 그러다가 2020배의 버닝 뭐 이런 건 없었어요. 존재하지도 않았어요. 몇 년 전에 막 한번 했다가 요즘 들어서 조금 자주 해주는 편이죠. 이번에 1년 안에 두 번 한 건 이번에 처음 아닌가? 그죠? 되게 때리고 싶게 때린다. 승찬띠? 와, 이걸 역습으로? 아, 좆됐띠. 아, 무섭디. 아, 무섭디. 아, 무섭디. 이거 방탄유리야, 이 개새끼야, 메롱. 쿠쿠루, 삥뿡, 크크. 방탄입니다. 뭐, 쟤는 뭐 철갑탄이냐? <laughs> 씨발, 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 간다, 좀비 모드! 좀비 모드 간다! 어서 가고, 안녕히 가시고. 아, 이게 안 맞아. 다 막아주지. 어림도 없네. <laughs> 젠장.
제가 12년도까지 로사를 열심히 해서 12년도면 벌써 8년 전이네? 아주 대차고만 길에 거침없이 질러버리는데? 이순신전 싹 가는. 아, 바꿨네. 유감. <clears throat> 아, 좆됐땅! 난간에서 싸워볼까? 일로 올라와. 올라와, 일로. <clears throat> 아, 씨발. 안댕. 죽었네.